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피곤한 날도 정작 잠자리에 들면 눈은 말똥말똥해지고 뒤척이다가 새벽을 맞이한 적, 혹은 겨우 잠들었다 싶으면 한밤중에 깨어 시계를 확인하며 또다시 마음이 조급해진 적, 그렇게 반복된 밤을 보내고 나면 아침은 고역입니다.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하루가 시작도 전에 지쳐버리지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들 말씀하세요. 어쩔 수 없어. 원래 노인이 되면 잠이 줄어드는 거야. 그러나 그 말은 절반의 진실일 뿐입니다. 실제로 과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은 나이 그 자체가 불면의 주원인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물론 신체의 변화로 인해 수면 패턴에 약간의 변화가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잠이 깊지 않다거나 쉽게 깬다, 아예 잠드는 것이 힘들다는 문제는 대부분 생활습관, 수면 환경, 그리고 무엇보다도 스트레스와 잘못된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그렇게 잠 못 이루는 밤이 쌓이고 쌓이면 단지 피곤함 이상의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잠을 못 자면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급격히 약해지며 심지어 우울증과 치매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다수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2배 이상 증가시키고 노년기 기억력 저하 속도를 3배 빠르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피곤하다는 문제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뜻이지요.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많은 분들이 이 심각성을 모른 채 나이 드니 그런 거지라며 포기한다는 겁니다. 이런 체념이 또 다른 악순환을 만듭니다. 나는 원래 잠을 못 자. 불안감과 스트레스 증가, 긴장된 몸과 마음 더 깊은 불면증. 이렇게 반복되며 잠 못 드는 고리가 점점 더 단단해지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악순환 속에서 삶의 질은 눈에 띄게 나빠집니다. 잠을 못 자니 아침에 피곤해서 움직임이 줄고 그러다 보니 낮 동안 햇빛도 덜 쬐게 됩니다. 햇빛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활동량이 줄면서 멜라토닌 분비도 방해받게 되지요. 그 결과 밤에는 다시 쉽게 잠들지 못하고 이렇게 몸의 리듬이 완전히 깨져버립니다. 여기에 하나 더, 잠을 못 자면 자연스럽게 활동이 줄어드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문제는 활동량 감소가 근육 감소와도 직결된다는 점입니다. 노년기에는 근육량 감소가 곧바로 건강 상태와 연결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 능력도 떨어지고 낙상 위험도 증가하며 회복력도 현저히 약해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활동에 대한 의욕도 더 떨어지고 이는 다시 수면의 질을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잠 부족, 활동 감소, 근육 감소, 건강 악화, 수면 악화. 이 악순환이 완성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면은 그저 나이 탓으로 치부하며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잠을 잘 자야 몸이 회복되고 기억력이 유지되고 감정이 안정되고 삶의 활력이 유지됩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이 반복되면 그만큼 우리 몸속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손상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만성 불면 상태에 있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우울증 발병 위험이 5배 이상 높고 치매 발병 위험 또한 크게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해서 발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상황이 절대 바꿀 수 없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정확한 원인을 알고 잘못된 생활 습관과 인식을 바로잡는다면 누구나 다시 좋은 잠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나는 나이와 상관없이 충분히 잘 잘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 믿음 하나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내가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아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고 실천하기 어렵지 않지만 정확히 알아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노년층의 수면 문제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생활 습관과 환경 변화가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즉, 나이가 들었다고 잠을 못 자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쌓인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 몸의 수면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 어떤 것들이 우리의 숙면을 방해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햇빛 부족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활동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엔 아침마다 출근하거나 자주 외출하면서 자연스럽게 햇빛을 많이 쬐었는데 은퇴 후에는 하루 대부분을 실내에서 보내는 경우가 많지요. 그런데 햇빛은 단순한 따스한 빛 그 이상입니다. 햇빛은 우리 몸속 생체 시계를 맞춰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아침 햇빛을 충분히 받으면 우리 뇌는 이제 하루가 시작됐다고 인식하면서 밤이 되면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햇빛을 거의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생체 시계가 흐트러지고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 밤에도 몸이 아직 낮이야 라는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잠이 들기 어려워지고 잠든 후에도 얕은 잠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스마트폰과 TV 사용입니다. 요즘은 연세 있으신 분들도 스마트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십니다.
뉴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손주 사진도 보고 좋은 일이지만 밤늦게까지 화면을 쳐다보는 습관은 수면에 큰 방해가 됩니다. 스마트폰과 TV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깨어있게 만듭니다. 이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몸이 졸리지 않게 만들지요. 아무리 피곤해도 눈은 말똥말똥 떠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녁 식사와 활동 패턴입니다. 저녁 늦게 무거운 음식을 먹거나 TV를 보며 간식을 즐기다가 바로 누우면 소화기관은 계속 일을 해야 하고 몸은 완전히 이완되지 못합니다. 결국 밤새 소화 불량으로 뒤척이게 되고 깊은 잠을 방해받게 되지요. 게다가 낮 동안 움직임이 적으면 밤에도 에너지가 남아있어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특히 낮에 거의 움직이지 않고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 밤에 오히려 몸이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와 걱정입니다. 노년기에 들어서면 자녀 걱정, 건강 문제, 경제적 고민 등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은 마음의 짐을 안고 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잠은 마음이 평온해야 잘 오는 법입니다. 걱정과 불안이 많은 상태에서는 뇌가 계속 활성화되어 혹시 모를 위기 상황에 대비하려는 반응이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쉽게 깊은 잠에 빠지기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는 잘못된 수면 습관입니다. 오랜 기간 불면증을 겪다 보면 나는 원래 잠을 못 자라는 생각이 굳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든 자야지라는 강박이 생기고 이 강박감 자체가 오히려 수면을 더 방해하게 됩니다. 잠은 억지로 자려 하면 더 안 옵니다. 편안하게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고 자연스럽게 잠이 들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침대에 누워 오늘은 꼭 자야 해라고 다짐하면서 몸과 마음을 더 긴장시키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지요. 여섯 번째는 약물 사용입니다. 노년층은 다양한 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중 일부 약물은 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일부 혈압약, 우울증약, 스테로이드 약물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어떠신가요? 잠 못 이루는 밤이 계속되면 결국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젠 약의 힘을 빌려야 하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면제 처방을 받거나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수면 보조제를 찾곤 합니다. 처음에는 딱 일주일만 먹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지만 어느새 약 없이는 아예 잠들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리곤 하지요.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원래 스스로 잠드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 힘이 지금 제대로 발휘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힘을 다시 깨울 수 있다면 약 없이도 자연스럽게 깊고 편안한 잠을 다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은 그 힘이 약해졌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몸이 노화해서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활 습관과 잘못된 수면 환경, 쌓여있는 스트레스가 우리 몸속 수면 시스템의 정상적인 흐름을 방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수면 시스템을 좀 더 쉽게 설명해 볼까요? 우리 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의 시간 동안 수면 빚이라는 것을 쌓아갑니다. 쉽게 말하면 하루 동안 열심히 활동하면서 피로가 쌓이면 뇌와 몸은 이제 쉴 시간이라는 신호를 자연스럽게 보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입니다. 교감신경은 우리 몸이 깨어서 활동할 때 주로 활성화됩니다. 반면 부교감신경은 몸이 휴식하고 회복할 때 작용하지요. 잠이 잘 오려면 부교감신경이 충분히 활성화되어야 하는데 스트레스가 많거나 계속 긴장 상태가 지속되면 교감신경이 우세해져 몸은 위기 상황에 처한 것처럼 반응하게 됩니다. 그 결과 몸은 자야 할 시간에도 깨어 있으려고 하고 심장은 빨리 뛰고 머릿속에는 걱정이 가득 차며 근육도 긴장된 상태가 됩니다. 당연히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침대에 누워 있어도 잠들기 어렵겠지요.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 몸이 다시 원래의 잠드는 힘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리듬을 되찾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리듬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면 몸은 그 시간에 맞춰 자연스럽게 멜라토닌을 분비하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주말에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평일에는 피곤하니 낮잠을 길게 자는 등의 불규칙한 패턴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되면 생체 시계가 엉켜버려 언제 자야 하는지를 몸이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로 되는 일은 아니지만 꾸준히 유지하면 약 없이도 일정한 시간에 자연스럽게 졸림이 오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밤 시간대에 교감신경을 억제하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저녁 시간에 이완 루틴 만들기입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고 식사 후에는 산책을 가볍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조명을 어둡게 하고 조용한 음악이나 오디오북을 들으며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반면 격한 TV 시청, 자극적인 뉴스 확인, 스마트폰 사용은 최대한 피하셔야 합니다. 이런 활동들은 교감신경을 다시 활성화시켜 잠드는 것을 방해합니다. 세 번째는 잠들기 위한 환경을 제대로 만드는 것입니다. 침실은 오직 잠자는 공간으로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보고 TV를 켜놓고 주무시는 습관이 있는데, 이러면 침대가 깨어있는 공간으로 뇌에 인식되기 때문에 쉽게 잠이 오지 않습니다. 침실은 조명을 최대한 낮추고 시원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덥거나 답답하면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 또한 침구류는 너무 무겁거나 답답하지 않은 것을 사용하시고 편안하게 몸이 이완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네 번째는 적당한 낮 활동입니다. 낮 동안 적당한 활동이 있어야 밤에 몸이 자연스럽게 쉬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집니다. 너무 활동량이 적으면 에너지가 남아 있어 밤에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반면 무리한 운동은 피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가벼운 집안일 정도로 몸을 꾸준히 움직여 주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은 꼭 자야지 하는 강박적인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지만 이런 마음이 오히려 수면을 더 방해합니다. 잠은 억지로 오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오게 해야 합니다. 오늘 밤은 그냥 편하게 누워만 있자. 잠이 오면 좋고 안 오면 그래도 편하게 쉬자. 이런 여유로운 마음이 오히려 수면으로 가는 문을 열어줍니다. 우리 몸은 원래부터 잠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다시 깨우고 원래의 리듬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수면 회복의 핵심입니다. 약은 일시적인 도움일 뿐이며 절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잠은 밤에만 신경 쓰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밤에만 잘 준비하면 숙면할 수 있겠지. 그러나 실제로 좋은 잠은 하루 전체의 생활 방식에서 결정됩니다. 아침에 어떻게 하루를 시작했는지, 낮 동안 무엇을 했는지, 저녁에 어떻게 몸과 마음을 준비했는지가 모두 밤잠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 오늘은 숙면을 부르는 하루의 작은 습관들에 대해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사실 대단히 어렵거나 복잡한 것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자연스럽게 회복되고 다시 편안한 잠을 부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햇빛 받기입니다. 수면과 각성 주기를 결정하는 생체 시계는 햇빛의 신호를 가장 강하게 받습니다. 아침에 햇빛을 충분히 쬐면 우리 뇌는 이제 낮이구나라고 인식하면서 깨어날 준비를 합니다. 이때 뇌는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을 적절하게 분비하고 밤이 되면 멜라토닌 분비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햇빛을 받지 않으면 이 리듬이 엉켜버립니다. 실내에서 하루 종일 지내거나 커튼을 꼭꼭 닫아두고 어두운 방에서 시간을 보내면 몸은 낮과 밤의 구분을 명확히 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밤이 되어도 멜라토닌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 쉽게 잠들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꼭 실천하셨으면 하는 습관은 아침에 커튼을 활짝 열고 자연광을 충분히 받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짧은 산책이라도 하며 햇빛을 직접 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비 오는 날이나 흐린 날에도 자연광은 충분한 효과가 있으니 창가에서라도 빛을 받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 시간 유지하기입니다. 몸은 일정한 리듬을 좋아합니다. 식사 시간, 취침 시간, 기상 시간이 일정할수록 생체 시계는 안정되고 그에 따라 수면 리듬도 자연스럽게 조율됩니다. 반면 식사 시간이 들쑥날쑥하거나 밤마다 취침 시간이 달라지면 몸은 언제 자야 할지 헷갈리게 됩니다. 그러면 멜라토닌 분비도 불규칙해지고 숙면을 취하기 어려워집니다. 특히 저녁 식사는 가볍게 늦지 않게 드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자기 전 과식은 위장에 부담을 주어 밤새 소화 활동으로 몸이 깨어있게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깊은 잠에 방해가 되지요. 따라서 저녁 식사는 되도록 취침 3시간 전까지 마치고 소화에 부담이 적은 음식으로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출출하다면 바나나 1개, 따뜻한 우유 한 잔 정도로 속을 편안하게 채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입니다. 앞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밤늦게 스마트폰이나 TV 화면을 보는 것은 숙면에 매우 해롭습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에는 스마트폰과 TV 시청 시간을 줄이고 가능하다면 취침 1시간 전부터는 아예 전자기기 사용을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따뜻한 조명 아래에서 조용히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명상을 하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루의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밤이 되었을 때 몸은 자연스럽게 이제 자야 할 시간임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렇게 멜라토닌이 자연스럽게 분비되고 몸은 편안하게 잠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잠 못 이루는 밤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원래 잠이 부족한 사람이야 하고 체념하는 마음이 자리 잡게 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잠은 언제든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숙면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까요? 의외로 잠이 달라지면 우리 몸과 마음 전체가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변화는 몸의 활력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수면은 단순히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면역력을 회복시키고 노폐물을 제거하며 근육과 세포를 재생시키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잠을 충분히 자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고 낮 동안 피로감도 덜합니다. 반면 수면 부족이 계속되면 만성 피로는 물론이고 각종 염증 반응이 증가하여 건강을 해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세가 들수록 면역력 유지가 더욱 중요한데 숙면은 이 면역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변화는 인지 능력과 기억력의 회복입니다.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자연스럽게 조금씩 저하되지만 수면이 부족하면 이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왜냐하면 잠자는 동안 뇌는 하루 동안 쌓인 정보를 정리하고 필요한 기억은 저장하고 불필요한 정보는 정리하는 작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숙면을 회복하면 뇌의 정리 능력이 개선되어 자연스럽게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 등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일상생활의 자신감을 높이고 삶의 질 전체를 높여줍니다. 세 번째 변화는 감정의 안정입니다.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뇌의 감정 조절 기능이 약화되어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거나 불안해지기 쉽습니다. 반면 숙면을 취하면 감정을 조절하는 뇌의 영역이 원활하게 작동하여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여유로워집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숙면을 회복한 뒤 요즘 괜히 화가 덜 나고 마음이 훨씬 차분해졌어요. 사소한 일에도 기분이 많이 흔들렸었는데 이제는 좀 더 담담하게 넘기게 됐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네 번째 변화는 활동 의욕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하루 종일 피곤하고 무기력해지기 때문에 밖에 나가거나 사람을 만나고 싶은 의욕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면 외로움과 고립감이 심해지고 이는 다시 수면에 악영향을 미치는 악순환으로 이어지지요. 하지만 숙면을 취하게 되면 활동 욕구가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몸이 가벼워지니 밖에 나가고 싶고 사람도 만나고 싶어집니다. 이렇게 사회적 관계가 활발해지면 정서적인 만족감도 커지고 그로 인해 수면의 질이 더 좋아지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삶에 대한 만족감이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숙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결국 숙면이란 삶의 기초 체력을 높이는 것과 같습니다. 잘 자야 잘 먹고 잘 움직이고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는 원래 잠을 못 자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나도 다시 잘 잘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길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도 많습니다. 아침에 햇빛 쬐기, 낮에 가벼운 산책하기, 저녁 식사 가볍게 하기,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반드시 몸과 마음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숙면은 젊은 시절의 특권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좋은 잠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지 잠에만 머무르지 않고 삶 전체를 더 건강하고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밤부터 작은 실천을 하나씩 시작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잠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이 순간부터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들으신 내용 중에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하고 마음이 동하신 부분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바로 오늘 밤부터 아주 작은 실천 한 가지라도 시작해 보세요. 잠이 달라지면 내일이 달라지고 내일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모두가 편안하고 건강한 밤을 다시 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도움이 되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